하나센터 시카고 지부에서는 이민자분들을 위한 시민학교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는데요. 5월 8일 목요일에는 온라인으로, 5월 29일 목요일에는 시카고 센터에서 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시민학교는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에 대한 이야기부터 사회정의 운동에서 커뮤니티 간의 연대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주제로 수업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하나센터 공식 웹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또 하나센터 북서부 지점에서는 유언장 및 사망 시 양도 문서 작성 워크숍도 진행됩니다. 노후 준비에 꼭 필요한 법적 문서들에 대해 알아보고 워크숍 후에는 변호사와 함께 무료로 서류도 작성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고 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773-583-501 번호로 문의해주세요. 한편 최근 시카고에서는 10대 청소년들이 도심에 모여 소란을 일으키는 일이 잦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10대 야간 통금 개정안이 시의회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경찰이 예고 없이 30분 전 통금을 발효할 수 있도록 하자는 내용인데요. 미국 시민자유연맹 일리노이 지부와 내셔널 로이어스 길드 시카고 지부 등은 헌법적 문제를 지적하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브랜든 존슨 시카고 시장도 청소년들을 단순히 거리에서 몰아낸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